자, 이, 여러분 이것이 뭐로 보이십니까? 예, 이거 다름이 아니고 흔히 보는 배추입니다. 배추 모종같이 보이죠? 제가 이십 일 전에 어, 여기 이제 밭둑인데 밭둑에 풀이 워낙 많아 가지고 어, 원래만 해도 밭에 이렇게 밭둑에 풀을 네 번이나 막 뽑았습니다. 아, 계속 뽑아다 자꾸 나고 나고 이 잔풀부터 해가 막 덤불, 덤불이 식혜 덤불하고 덤불이 꽉 우거져 가지고 계속 뽑으려니까 너무 힘들어 가지고 한번 생각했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 어, 풀이 이렇게 많이 났는데 좀 더 재밌게 쉽게 또 풀을 안 뽑는 방법이 어떻게 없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다가, 아, 그러면 풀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풀보다 이 작물을 심어 가지고 작물이 꽉 이제 그 가득 차이 버리면 풀이 날 자리가 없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그러면 여기다가 무슨 작물을 심을까 생각하다가 우리 일상적으로 이 배추를 많이 먹잖아요. 배추 이제 쌈도 사 먹고 어, 또 이렇게 김치도 담그고 하는데, 아, 이 배추는 이제 봄동이란 배추입니다. 아, 이거를 어, 심으면 좋겠다 이렇게 결정하고, 그렇게 여기 이제 밭둑에 막 풀이 가득 우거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곳이잖아요. 여기다가 이제 이 봄동을 이제 배추를 씨앗을 뿌렸습니다. 근데 여러분 보기는 너무 보기 좋잖아요. 예, 여러분 이게 씨앗이 가격이 얼마냐면 삼천 원짜리 한 봉지를 이렇게 뿌려가 저마치 이렇게 됐습니다. 삼천 원짜리 한 봉지 뿌리고, 그 다음에 퇴비를 오천 원짜리 한 포대기 뿌렸습니다. 그럼 삼천, 오천, 팔천 원이잖아요. 팔천 원으로 이렇게 풍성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뭐 물을 매일 준 것도 아닙니다. 물도 지금 뿌려놓고 이십 일 됐는데 물을 제가 어, 세 번 줬습니다. 세 번. 세 번 줬는데도 이렇게 풍성합니다. 아, 그러니까 여러분 요렇게 하는 방법, 만원으로 농사 짓는 방법을 어, 오늘 비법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여러분 씨앗을 잘 뿌려서 씨를 잘 세우는 것이 농사의 절반은 성공했다고 합니다. 그렇잖아요. 아무리 뭐 땅을 잘 가꾸고 놔도 씨앗을 못 세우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. 근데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키워버리면 그 다음에는 뭐 뽑아 잡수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어, 여러분 좀 그 아주 총총이 있는 데는 이렇게 뽑아서 지금도 이렇게 겉절이를 해 먹거나 또 이렇게 무쳐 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있으면 이걸 또 물김치 해놔도 아주 맛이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, 농약을 이게 어, 적게 치고 또 병충해가 적기 때문에 어, 아주 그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어, 그런 작물입니다. 여러분 이리 보세요. 여기 그냥 놔버려 둬버리면 풀이 이렇게 많이 나는 그런 땅입니다. 이게 풀도 나고 덩풀도 나고 이런데 이렇게 배추를 심어 버리니까 그 풀이 안 나는 겁니다. 풀이 안 나고 어 훨씬 이 밭을 보기에도 좋고, 그리고 어 이제 어 작물이 있어가 배추를 뽑아 먹으면 또 굉장히 유익하잖아요. 자, 근데 오늘 그 비법이란 게 뭔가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어, 이렇게 실을 잘 이렇게 아주 하나같이 이렇게 잘 세우게 된 어, 그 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실을 이렇게 밭을 원래 여기처럼 이렇게 단단했습니다. 단단하고 뭐 그냥 풀이 크하고 했는데 여기다가 이제 씨앗을 어, 배추 씨를 삼천 원짜리 한 봉지 사가지고 쫙 이렇게 뿌렸습니다. 뿌리고 난 다음에 어, 우리 일반 농약사나 농약사에 가면 어, 이제 상토 파잖아요. 상토, 어, 일반 육묘용 상토, 어, 채소 원예용 상토가 있는데 그 상토를 한 포 사가지고 어, 씨를 쭉 뿌린 다음에 거기다가 상토를 약간 씨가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뿌렸습니다. 뿌리고 그대로 놔놨는데 이렇게 씨가 잘 섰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분 그 농사는 절반은 하늘이 한다 하는 그런 말 있잖아요. 그건 뭐냐면 어, 그 때를 잘 맞추고 비가 잘 오게 되면 별 무리 없이 별 놀이 없이 이렇게 잘 서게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, 뿌려놨다가 한 삼, 사 일 동안 비가 안 온다 그러면 물조리로, 요 정도면 물조리, 일반 파는 물조리 한 세 물조리만 하면 다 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물조리로 어, 세 개 정도 이렇게 주고 한 삼 일에 한 번씩 고래 주고 이렇게 하면 씨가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, 이게 어, 삼천 원, 씨앗 삼천 원, 그 다음에 상추 오천 원, 그리고 팔천 원 들여서 이만큼 넉넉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한 일주일 있으면 이게 굉장히 많이 큽니다. 그리고 클 때 또 제가 어, 이 비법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요리, 요 그 배추 요리에 대해서 어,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여기 키우는 데 있어서 비법이 몇 가지 되는데 오늘은 씨를 세우는 방법하고 어, 또 그렇게 어떤 씨앗을 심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 때는 요걸 좀 더 구체적으로, 그러면 밭둑에 성공적으로 이 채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어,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